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이 총대로 이 베이비도지 한번 잡아볼 건데, 자, 이름부터 베이비도지 굉장히 귀엽고 이 도지 생태계 기반의 밈코인 중에 하나죠. 더군다나 얘네가 최근에 정말 많은 걸 하고 있는 게 인공지능 기반이 뭐라고 있어요? 자, 인공지능 기반의 밈코인 그리고 엔에프티까지 처음에 만들 수 있게 되었죠. 더군다나 이 비엔비와 함께 뭐가 됐어요? 매수 수수료가 영 퍼센트가 됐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는 매도 수수료가 십 퍼센트 남아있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지금 많이 신중한 것도 알고 있고, 더군다나 이 도지 생태계 코인이다 보니까 바이낸스 런치풀에서 지금 상제, 상장 투표하고 있죠. 거기서 몇 위까지? 삼 위까지 올라오다 보니까 어 이거 기대감으로 이미 너무 많이 올라와 있고 덩치도 크다 보니까 제가 지금 매매하기는 조금 부담됩니다. 이런 댓글들도 정말 많았어요. 저희가 그래서 어떤 거 도와드렸냐, 이번에 신규 상장 기반인 코인 하나 갖고 왔고, 더구나 여러분께서 지금 이알씨 기반, 즉 이더리움 기반에 지금 새롭게 상장 준비하고 있는 밈코인까지 제가 바로 이번 영상에서 공개되니까 여러분 지금처럼 구독과 좋아요 이 두 가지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트위터를 조금 더 같이 보시면, 자, 보시면 지금 얘가 우우하고 있고, 지금 베이비도지 아미에게, 자, 아미에게 지금 National Puppy Day를 축하합니다. 자, 세계적인 강아지 데이를 먼저 축하한다고 지금 대놓고 말을 하고 있는 거고, 이 베이비도지가 아직지만 유기견, 굉장히 유기견 이벤트를 많이 하고 있죠. 얘네가 지금 봉사도 많이 하고 있고 기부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정말로 저도 이제 한 사람의 반려견을 키우는 사람으로서 굉장히 베이비도지를 좋아하고 있고, 살짝 한번 내려볼까요? 자, 내려보면 뭐가 있어요? 지금 너희 밈코인들은 진정한 히어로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거고, 그 중에 하나가 자기 자신들 이 베이비도지라고 말을 하고 있는 거고, 자, 살짝 내려볼까요? 내려보면 지금 이 베이비도지가 지금 왕관을 쓰고 있고 여러 사람들이 뭐라고 있다? 지금 이 베이비도지를 보고 있는 것도 보이실 겁니다. 더군다나 이 비엔비 체인은 대놓고 지금 공식 채널에서 베이비도지 그리고 도지코인, 이 플로키 정말 이 세 가지를 잡아주면서 우리 체인 안에서 어떤 것들이 대장이냐 물어보면 베이비도지 그리고 도지코인, 이 플로키 얘네가 삼 대장이라고 말해주면서 앞으로의 전망이 정말로 밝다고 말을 해주고 있는 건데, 자, 이 베이비도지 코인의 지금 차트를 보시면, 자, 십구 일날 기준이에요. 자, 이때가 언제였죠? 날짜 보이시죠? 십구 일 일곱 시 기준으로 정말로 바닥이었어요. 하지만 최근에 정말로 다시 한번 차근차근 올라오면서 아직까지 이 베이비도지의 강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걱정하는 게 뭐예요? 바로 이 시가총액. 얘가 시가총액이 낮지가 않아요. 밈코인치고 정말 높은 시가총액을 갖고 있고 약 삼억 오천만 달러, 정말 엄청난 시가총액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얘는 바이낸스에서 신규 상장하더라도 상장비비 높게 나오지 않을 것 같습니다라고 정말 많은 분들이 말씀해 주셨는데, 제가 그래서 지금 신규 상장하면서 이름께서 airdrop까지 받을 수 있는 종목을 하나 제가 갖고 왔는데 어떤 종목이냐? 자, 바로 이 종목. 자, 베놈이 오케이엑스 상장 기념으로 airdrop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이미 알고 있는 분들은 다들 알고 계실 건데, 자, 베놈은 이 메쉬 네트워크 아키텍처의 독립적인 경제를 제공함으로써, 자, 기업, 정부 및 웹쓰리 어플리케이션을 위한 지속 가능하고 확장 가능한 인프라를 구축하는 레이어 제로 블록체인이라고 제가 직접 잡아드리면서 여러분께서 어떻게 airdrop 하는지, 즉 이벤트 참여 방법까지 제가 지갑 연결부터 해가지고 여러분께서 주소까지 전부 다 올려드렸다 보니까 여러분께서 상장한다고 무작정 따라가는 것보다 우선 airdrop 여러분께서 확보해놓고 그 다음에 상장하는 종목 잡을 수 있게 먼저 첫 번째로 이 베놈 잡아드렸고, 이 베놈뿐만 아니라 여러가지 종목들 제가 주말에 나와서 잡아드리면서 여러분께서 최대한 리스크 없이 안전하게 수익 볼 수 있게 저 김프로가 직접 도와드리고 있고, 다음 종목을 한번 제가 바로 공개해보자면 밈코인에 관심 있는 분들은 다들 아실 거예요. 바로 도지코인 이십. 자, 도지코인 이십이란 코인이고 지금 굉장히 해맑게 저희가 어디서 차에 올라가 있어요. 더군다나 지금 보시면 지금 어떤 코인? 이더리움 코인이 보이죠. 자, 이 코인은 근본이 있는 코인이에요. 바로 왜? 이알씨 이십 기반. 자, 이더리움 기반의 이알씨 이십 기반의 코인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정말 메리트가 있는 코인이고, 자, 이미 프리세일로 진입을 했어요. 자, 프리세일에서 도지 이십을 구매했어요. 자, 이틀밖에 남지 않은 코인이고 현재 단계 가격은 영 점 영삼삼칠, 정말로 저렴한 가격에 여러분께서 매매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직접 갖고 왔고, 자, 이 코인 살짝 내려보면 자, 뭐가 나와요? 바로 지금 풍부한 가치를 지닌 새로운 도지코인. 자, 업그레이드된 도지코인을 만나보세요. 자, 우리는 일론 머스크의 최애 빡빡 동물 도지코인을 보다 조금 더 가능하게 만들어드립니다. 자, 안녕, 도지 이십을 staking하고 지금 헬멧까지 써보라고 말을 하고 있는 거고, 자, 매력적인 staking. 자, 도지 이십은 이더리움에서 회전하는 smart contract까지 활용하고 있다. 즉 대놓고 자기들이 이더리움과 굉장히 밀접한 연관을 갖고 있다고 말하고 있는 거고, 얘네가 도지 이십의 능력을 활용하여 무게를 staking하고 작업자를 받아들여서 스스로 수익을 만들어가 보도록 하다해요. 지금 대놓고 이제 staking 보상을 주겠다고 말을 하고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얘네가 상장 말고도 이 staking 보상, 그리고 어떤 코인? 바로 이알씨 이십 기반의 코인이기 때문에 제가 직접 잡아드리면서 여러분께서 최대한 rug pull이 위험이 없는, 자, rug pull이라고 해가지고 개발자들이 돈을 먹고 도망가는 해킹의 위험성이 적은 이런 종목을 직접 잡아드리고 있는 거고, 더 내려보면 정말로 많이 많아요. 자, 지갑부터 해가지고, 자, 도지공은 관리가 매우 쉽고 지갑과 관련 문제를 처리하지 않도록 갑니다. 자, 도지공은 이더리움에서 구축된 이알씨 이십 가치의 자산이라고 대놓고 말하고 있는 거고, 자, 이더리움이 결국에 이제 오월달 이제 이티에프 승인 여부를 두고 아직까지 시장에서는 반반입니다. 하지만 그래도 아시겠지만 이티에프 비트코인 다음에 누가 될 거예요? 뭐 솔라나가 될 거예요? 아니면 뭐 체인링크? 아니에요. 저는 무조건적으로 이더리움이 두 번째가 될 거라 보고 있고, 그럼 그 수혜주로 저는 이 도지코인 이십을 한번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얘네는 기사까지 나오고 있죠. 자, 보시죠. 도지코인 이십 토큰 사전 판매로 약 오백만 달러의 달성. 자, 그리고 투자자들 사이에서 큰 호응을 불러일으키고 있다. 대놓고 얘는 아예 코인게코에서 광고하면서 최대 몇 배? 백 배의 가격에 지금 자기들이 상장을 할 거라고 대놓고 말하고 있는 코인이고, 자, 도지코인 이십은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자, 방금 오백만 달러 이정표를 달성했고 둔화될 조짐조차 보이지 않습니다. 얘네가 지금 그러다 보니까 제가 직접적으로 잡아드리고 있는데 이게 비상장 코인이죠. 이게 비상장 코인이다 보니까 여러분께서 매매가 굉장히 어려워하시는데 제가 말로만 도와드리지 않고 어떻게 도와드리냐?
자, 저 김프로의 이 무료 텔레그램방 제가 운영을 하고 있는 곳이고, 자, 벌써 입장 요청만 사십일 건, 정말 많은 분들이 좋아해주고 계신데 제가 지갑 생성 방법을 아예 피피티 파일로 만들어 드렸어요. 그래서 지갑을 생성해서 이더리움 그리고 이 솔라나 어떻게 staking하고 이러면서 종목을 매매하는지 제가 피피티 파일로 만들어 드렸고, 지금 벌써 약 백육 명이 봐주시면서 정말 많은 분들이 정말로 좋아해 주셨는데 제가 삼월 달에 지금 텔레그램 오픈한 건 다들 아실 겁니다. 자, 그런데 지금 벌써 몇 명? 백칠십이 명, 그리고 입장 요청만 사십일 명. 정말 많은 분들이 좋아하고 계신데 저희가 입장하는 거 정말 간단해요. 앞으로 영상 설명란에 링크를 달아드릴 겁니다. 그래서 링크를 클릭하시면 바로 입장 요청 되신 거고, 앞에 보이시는 번호로 지금처럼 밈 또는 복구를 문자로 보내시면 제가 문자와 번호 확인 후 바로 입장 승인 도와드릴 거고, 사칭 및 광고, 아예 금품 요구를 방지하기 위함이니까 까먹지 마시고 밈 딱 한 가지만 문자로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끔씩 그런 분도 있어요. 어, 여기 유료방인가요? 아니면 저기가 혹시 레퍼럴 하시는 곳인가요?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자, 들어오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이제 삼월 일일 처음 개설, 이제 개설하고 방이 이제 만들어졌습니다. 그것까지 다 보여요. 자, 그러면 여러분께서 들어오셔가지고 혹시나 유료방인지, 제가 혹시라도 레퍼를 요구하는지, 혹시라도 다른 거래소 안내하는지 한 번이라도 보시면 아, 이분은 그런 분이 아니시구나 바로 느낄 수 있으니까 들어오셔가지고 여러분께서 바로 확인해봤으면 좋겠고, 까먹지 마시고 위에 번호로 밈 또는 복구 두 글자만 문자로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